안녕하세요, 간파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는 알제리 국적을 가지고 있으며 현재 맨체스터 시티에서 뛰고 있는 리야드 마레즈 선수입니다. 마레즈는 프랑스에서 데뷔를 하였으며 활약을 펼치다가 당시 잉글랜드 이 부 리그에 속해 있던 레스터 시티로 이적을 하게 됩니다. 레스터 시티의 프리미어리그 승격을 도왔으며 프리미어리그 첫 시즌에는 준수한 활약을 펼치게 됩니다. 이후 다음 시즌 십오 십육 시즌 마레즈, 바디, 캉테의 활약으로 프리미어리그를 우승하며 레스터시티에서 동화를 쓰게 됩니다. 이후 한 시즌을 더 뛴 뒤 현재 팀인 맨체스터 시티로 오게 됐습니다. 그의 플레이 스타일은 드리블이 매우 좋으며 왼발 킥력이 정말 좋습니다. 또한 컷인 플레이를 많이 하는 선수 중 한 명입니다. 그럼 이제 핫시즌 마레즈의 스탯을 살펴보겠습니다. 마레즈의 신체 조건은 백칠십구 센티미터의 마름 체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성은 원래 제가 다 풀어서 설명하는데요. 특성이 너무 많은 관계로 생략을 하겠습니다. 특성이 무려 일곱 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탯을 살펴보았을 때 역시나 실축에서 드리블을 잘하는 것을 아는지 게임 내에서도 드리블 스탯이 제일 높습니다. 그리고 개인기도 역시 오성입니다. 그럼 이제 게임에서의 체감을 살펴보겠습니다. 마레즈의 첫 번째 장점은 우선 실축과 같이 게임 내에서도 드리블 체감이 정말 좋다는 점입니다. 씨이 드리블 역시 매우 부드럽게 잘 됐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프리킥이 정말 좋았습니다. 저는 원래 프리킥을 잘 차는 사람이 아닌데요. 프리킥을 거의 감아서 차기 때문에 일반 선수들로 가, 감아 찼을 때는 골 확률이 많이 낮았습니다. 일반적인 선수들은 공에서 한 사십오 도 정도 각도에서 차지만 마레즈 같은 경우에는 거의 구십 도로 꺾은 상태가 기본 자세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프리킥을 찼을 때 공이 더 잘 감기는 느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레즈의 단점은 헤더를 거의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낮은 헤더 수치와 점프도 낮아서 그런지 헤딩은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장단점을 떠나 다른 점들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른 것들은 거의 보통 수준인 것 같습니다. 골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딱 평타 수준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마레즈로 대각슛을 많이 때렸었는데요. 음, 대각슛으로 슛을 했을 때 자주 넣어주긴 했습니다. 하지만 가끔씩 대각슛을 때릴 때 너무 꺾어서 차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아마도 이게 침착성 문제인 것 같습니다. 연계 같은 경우에는 약발이 살아 매우 준수한 편이었습니다. 짧은 패스, 긴 패스, 스루 패스 모두 다 마음에 들었습니다. 크로스 같은 경우에는 살짝 아쉬웠습니다. 일 카 기준 오 렙을 찍는다면 구십을 넘기는 하지만 크로스를 올렸을 때 엄청 감기는 모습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공격수의 머리에는 잘 갖다주는 느낌이었습니다.
몸싸움의 경우에는 센 편은 아니지만 밸런스가 높아서 그런지 은근히 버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도 몸싸움 수치가 낮고 몸무게도 낮아서 많이 버텨주지는 못했습니다. 현재 마레즈의 가격은 천이백만 비피이며 급여는 십팔입니다. 마레즈의 국적은 알제리이며 주요 클럽 경력은 레스터시티와 맨체스터시티입니다.